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수고하십니다. 수고하시고요.
해금이다. <laughs> 아무도 안 봐.
기가 막히네. 누가 틀어놨어요.
누군 되겠지?
여기가 날이 맑으면 여기 아, 파도. 봤는데 네. 꼬맹이들 잘하신다. 이제 예쁘게. 너무 잘하시다. 익숙하지 않으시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사진이 많지 않더라고요.
맞아.
많이 너무 보기 좋다. 진짜 닮으셨다.
아, 독특하다. 뭔가.
너 안 추워? 안 추워? 이제는 수영복 입고 내가 봤을 때 30분, 50분 어디를 보고 있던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이걸 집에 내려보냈는데 그 사이에 벌크업이 너무 심하게 된 거예요. 굉장히 같이 그때.
진짜 이게 한번 이걸 보고는 싶다 아니면 뭐 이걸 듣고 싶다 이걸 먹고 싶다 이런 건 없는 거야?
여러 가지 중에 그래도 가장 그래도 그 중에 하고 보고 싶은 거 짤즈부르크의 그 짤즈부르크
빈 음악회.
페스티벌 가보고 싶다.
그런 게 참 어려워.
그 도시 그러니까 잡는 게
돈도 있어야 되는데 시간도 있어야 돼. 아빠는 없나?
조금 전에 엄마가 이야기하는 옆에 따라가다니.
아닌 건가 봐요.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엄마는 내 예상 건데 INFJ.
ESFJT.
그 설명에 대해서 이거 보면 엄마랑 비슷할 수도 있어.
서로 용기를 북돋아주고 치켜세우며 힘이 돼주세요. 그 다음에 사교형 사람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이렇게 좀 간단해요. 이들은 인기쟁이입니다. 이거예요. 네, 그런가?
엄마 읽고 싶은 것만 크게 읽는 거예요? 한번 그 밑에 설명 아빠랑 맞는지 한번 봐봐.
Difficulty expressing emotion. 이건 아빠 인정한다.
맞네, 맞네. <laughs> 인정한대. 제가 항상 목이랑 어깨가 너무 아파서 찡얼거렸더니 엄마 아빠가 마사지 건을 사줬어요. 엄마 아빠가 이게 있는데 효과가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렇게 두 번이나 포장을 했을까? 한 번만 하면 되는데. 전동 드릴같이 생겼더라고요. 무슨 공구 박스를 주네. 이거는 충전기인 것 같고요. 와, 이거 진짜 무겁네요. 아, 무겁다 이거 생각보다. 이렇게 이게 메인이고 헤드가 여러 개라서 이걸 바꿔가면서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일 기본은 왠지 이건 것 같아요. 엄마 아빠도 그때 쓰는 거 보니까. 헤드별로 시원한 부위를 설명해 주네요. 제일 기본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신기해. 생각보다 센데? 이 스피드가 몇 가지 있는 거지? Operating. 이게 스피드가 30까지 있는데 1도 꽤 센데요? 오, 신기하다. 오, 19에서 24는 아, 이거 말이 안 나오네. Deep tissue massage. 25에서 30은 professional massage therapy래요. 프로페셔널 한번 해보자. 아, 고리 흔들려. 목. 아, 그냥 감대로 해보겠습니다.
Which side of
확실히 재래시장 맛이 나고 맞는 거야.
아, 맛있겠다 진짜.
진짜 맛있어요.
먹어봤어?
진짜 맛있어.
아, 시장 가고 싶다.
되게 싱싱한, 기름에 쩔지 않은.
전 친구랑 산책을 하고 왔고요. 오는 길에 돌아 돌아 장을 보고 왔거든요. 탄산수, 버섯. 진짜 오랜만에 잘 안 사는데 양배추를 샀어요. 닭고기, 가슴살은 아닌데 이건 뭐딘지 모르겠는데. 방울토마토, 당근, 양파, 치즈도 샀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빵집에서 사온 프란스브레티엔이랑 치즈케이크 샀어요. 독일도 요새 코로나 이후로 물가가 좀 올라서 이제 좀 가격이 좀 비싸더라고요. 여전히 한국보다는 그래도 식재료 값이 싸지만 그래도 너무 많이 쓰는데? 여러분, 혈당 조절에는 오이가 좋대요. 그래서 오랫동안 빈속이었다가 뭐 먹을 때 오이 먹고 먹으면은 혈당 수치가 많이 안 올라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냥 따뜻한 아메리카노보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을 때 달달한 게 더 잘 들어가요. 그거 아세요? 단 거 적게 드시고 싶으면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시지 마세요.
저기는 얼마 만에
오랜만이에요.
금이 환영을
네. 여기 진짜 사실 정
수 있는데 아 아쉽.
사실 진짜 프로분들이 쓰는 기타.
저는 이때는 뚜껑도 200만 원짜리 불러요. 내 스스로 욕먹을 먹을 만한
이 사람들하고 같이.
크레이지비티.